안녕하세요. 차읽사 제이입니다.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우수AMS 말씀드리겠습니다. 수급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. 수급 보시게 되면 오늘 거래량 증가한 건 좋은 거고요. 당일 수급이 조금 안 좋네요. 그 다음에 이제 누적 수급을 외국인이 갖고 있으니까 이건 이제 좋다라고 일단 말씀드릴 수 있겠고, 그러니까 수급상으로 그냥 소소하다라고 이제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. 그 다음에 지금 많이 올라간 거죠. 많이 올라갔는데 현재 상태에서 얘 목표치 잡으면은 일단 맨 처음에 기본 N자형 그냥 이렇게 잡으시면 되고요. 이렇게 이게 기본 N자형이었습니다. 조금 더 가는 3칸 정도 갔으니까 요 고점에서 하나, 둘, 셋, 여기까지가 제가 잡을 수 있는 목표치고, 그 다음에 얘를 이제 최대치로 잡았을 때는 저는 이 정도 나왔거든요. 이 정도, 이렇게 요 정도가 제 최대치였고요. 그럼 이제 요거는 없어진 거고, 그러면 현재 상태가 중요한 거잖아요. 현재 상태에서 어떻게 갈 건지, 뭐 과거가 어떻게 됐건 그건 상관없는 거잖아요. 그럼 얘는 이제 요렇게 조그만 이제 여기 그 최대치를 잡는 목표치가 있었고 눌렸고 갔기 때문에 요 N자형이 우선이에요. 요 N자형이. 그러니까 이제 목표치를 준 거잖아요. 목표치를 줬기 때문에 일단 ABC로 빠져야 돼요. 그러니까 5일선을 만약에 이탈하게 된다면 ABC로 빠질 확률이 많다. 그렇지 않으면 여기 안착한 다음에 들어가셔라. 7,600원 안착한 다음에 들어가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그렇지 않으면 무조건 ABC로 빠진 상태에서 rebounding을 먹으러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이제 조금 주의하시면서 매매하셔야 된다라고 일단 말씀드릴 수 있겠고, 그 다음에 요것도 이제 싹 지워버리고 여기다도 텍스트만 하나 쓰겠습니다. 우수AMS 텍스트 하나 쓰고, 이제 말씀드리면 현재 이제 메인 추세선은 살짝 이탈을 한 것 같아요. 그러니까 현재 상태에서 메인 추세선은 그냥 이렇게 그리시면 되거든요. 이렇게 그리시면 되는데 이탈했다 넘어갔다 다시 이탈을 한 거잖아요. 그럼 요거 그냥 기본 N자형으로 만약에 빠지게 된다면 이런 식으로 그냥 잡으시면 돼요. 이렇게 내려왔고 올라갔고 이렇게 내려오는 자리니까 여기까지 일단 빠질 수, 6,950원까지 일단 빠질 수 있다라고 가정을 하시고 매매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얘 같은 경우는 지금 눌림목 구간이 없기 때문에, 눌림목 구간이 지금 현재 상태에서는 없어요. 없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평선 갖고 잡으시는 수밖에 없어요. 그러니까 만약에 여기 120선을 이탈하게 된다면 이제 241선 뭐 이런 식으로 잡으시는 게 나을 거예요. 그리고 이제 여기 돌파한 고점의 몸뚱아리가 여기잖아요. 이 정도 되는 것 같아요.
그러니까 요 정도로 잡아야 되겠네요. 그러니까 6,250원까지도, 그러니까 21선까지도 한번 붙으러 올 수 있다라고 가정하시면 돼요. 물론 이제 장이 좋으면 올라가겠지만 장이 좀 안 좋아진다면 여기까지도 빠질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고 매매하시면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이거는 큰 추세선을 이탈했기 때문에 그냥 지지라인만 잡아드리겠습니다. 지지라인 잡아드리면 이제 6,930원 오기 전에 7,020원이 좀 지지라인이 강할 것 같고요. 그 다음 구간은 요 댕고 구간 있는 구간 6,720원. 그 다음에 요 자리는 지지라인이 강하겠죠. 6,400원대 자리는. 그 다음에 여기 양봉, 여기를 이탈하면 얘는 밑으로 많이 빠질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여기가 가장 중요한 자리예요. 이 자리가 5,840원. 이 자리가 제일 중요한 자리입니다. 이 자리가 굉장히 중요한 자리입니다. 이 자리 이탈하면 얘 밑으로 많이 빠질 수 있으니까 그런 관점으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현재 상태에서 ABC로 빠진다면 일단 6,930원, 40원까지 빠질 수 있다라고 가정하고 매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이 종목은. 그 다음에 이제 지금 또 종목 질문하신 것 중에 상아프론테크. 상아프론테크 수급 보겠습니다. 수급 보시게 되면 이제 오늘 거래량 증가했는데 밑으로 빠졌어요. 그럼 그렇게 좋은 건 아니잖아요. 좋은 건 아니다라고 일단 말씀드리고, 당일 수급 안 좋고 누적 수급도 안 좋아요. 그러니까 수급상으로는 안 좋아요. 근데 시간에 의해서 지금 조금 약간 반등하고 있네요. 그리고 일봉상으로 가서 보시게 되면 이제 요 추세선보다는 이 급한 각도로 얘 빼고요. 얘 지워버릴 수 있겠고, 그 다음에 이쪽에 이제 요 추세선하고 이제 급하게 그으면 이렇게도 그릴 수 있는데, 요 추세선은 현재 상태에서는 일단 넘어가야 될 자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rebounding의 목표치 요 추세선 하단, 그 다음에 이탈된 전저점이 최대 목표치가 되겠죠. 근데 오늘 종가상으로 여기를 이탈해 버렸어요. 이쪽을 여기라도 최대한 좀 안착을 했으면 좋았을 텐데 이탈을 했고, 얼추 ABC로 조금 덜 빠진 자리, 그 정도 빠진 자리에서 일봉상으로 이제 ABC로 빠진 자리에서 rebounding이 살짝 나온 것 같아요. rebounding이 나왔기 때문에 이제 여기 저점을 이탈하는 순간 얘는 크게 빠질 수 있다고 보면 돼요. 그러니까 요렇게 빠질 수 있고요. 이렇게 빠질 수 있고, 그 다음에 최대치로 빠지면 이제 여기까지도 빠질 수 있다라고 가정을 하시고 매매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일봉상으로는 요 정도 말씀드리고, 그 다음에 이제 분봉으로 넘어가겠습니다. 분봉으로 요 목표치 잡았는데 목표치보다 더 슈팅이 나왔고, 그러니까 언제 읽어드는지 모르겠는데 슈팅이 나왔고 다시 이제 밑으로 빠진 거잖아요. 어쨌든 본절가는 주고 빠진 거잖아요. 본절가는. 그러니까 그런 관점. 그러니까 요거는 이제 작은 목표치였고 이쪽에서 내려오는 이제 큰 목표치가 있었으니까 요 큰 목표치 빠지고 이제 rebounding 줬고 못 넘어갔으니까 밀린 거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요것도 다 지우고 이제 말씀드리겠습니다. 요 텍스트 하나만 쓰겠습니다.
이것도 텍스트 하나 쓰고요. 현재 상태에서는 요 추세선하고 관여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쪽에서 내려온 추세선하고 관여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최대 리바운드의 목표치는 이 추세선 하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얘는 크게 이렇게 ABC로 빠졌기 때문에, 이렇게 크게 ABC로 빠진 자리잖아요. 그러니까 이렇게 빠졌기 때문에 이렇게 추세선을 걸어 놓으시고, 여기서 이렇게 추세선을 긋고, 그러니까 얘 고점하고 얘 고점을 이으셔서 그신 다음에 요 추세선 복사하셔갖고 요렇게, 그러니까 요 하단까지 일단 내려올 수 있다라고 가정을 하세요. 그러면 여기 하단에서 undershooting 나올 수도 있네요. 지금 상태에서 목표치 잡는다면 이게 꼬리가 달려서 여기서 그냥 이렇게 내려왔고 이렇게 내리신다 보시면 돼요. 그러면 undershooting 나오는 거잖아요. 이 추세선 하단은 undershooting 나오는 거기 때문에 그 정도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이제 크게 내려온다면, 여기서 이제 크게 내려온다면 이쪽에서 내려오는 N자형이 돼버리거든요. 이렇게. 그러니까 여기 34,000원대면은 요 구간이잖아요. 요 댕고 있는 구간이 아니라 요 정도 구간이기 때문에 여기도 지지 저항이 없네요. 요 구간에도 차트 여기 조금 작게 보겠습니다. 이 구간에는 지금 지지 저항이 없어요. 그럼 굳이 이렇게 잡으실 필요가 없어요. 이렇게 잡으실 필요가 없고 아예 크게 빠지는 자리를 노리셔야 돼요. 여기서 이렇게 빠지는 자리, 이렇게 빠지는 자리가 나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여기 31,000원대 상아프론테크는 36,000원 이 구간에서 rebounding이 안 나오면 여기까지 그냥 빠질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중간대가 그냥 허허벌판이라, 물론 이렇게 내려오면서 이제 마디 형성하면 또 잘라 드리겠고요. 그러니까 그리고 얘는 지금 현재 상태에서 위로 꼬리는 달렸지만 21선 두 번째 돌파 양봉이 나오긴 나왔어요. 그러니까 이 전저점 잡고 손절 잡고 들어가실 분은 들어가시면 돼요. 근데 현재 상태에서는 요 이탈된 전저점이 최대 목표치다라고 생각하시고 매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이 종목은. 그리고 이제 저항대 말씀드리면 요 구간이 현재 저항이 좀 강하겠죠. 요 구간, 그 다음에 여기, 그 다음에 요 정도 구간이 저항이 좀 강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49,900원, 그 다음에 46,100원, 그 다음에 42,600원.
<clears throat> 요 정도 구간이 저항이 좀 강하다 보시면 될 것 같고, 여기 이게 지금 121선하고 61선하고 지금 이격도가 좀 급하잖아요. 급하기 때문에 한번 rebounding이 나와서 그냥 61선 위에 올라타야 되거든요. 그래서 21선 때리고 다시 빠지는 요런 형태의 그림을 그리지 않을까라고 싶어요. 그러니까 지금 상태에서 좀 차트상의 그림은 안 좋은 편인데, 그래도 한 번 정도는 rebounding이 46,000원대까지는 한번 나와줘야 되지 않을까, 조심스럽게 그렇게 말씀드리겠고요. 밑으로 빠지게 되면 일단 36,000원, 여기서 36,350원 정도쯤에서 낚시를 하시고, 그 다음에 31,200원대에서는 매수 관점으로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예, 상아프론테크 요렇게 두 종목 말씀드렸습니다. 지금까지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 제이였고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